네, 안녕하세요. 안지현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그죠? 저도 여러분 초대했는데 다 봄나들이 가셨어요. <laughs> 하지만 이 자리에 이렇게 따뜻한 봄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환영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암웨이 사업, 그 사업의 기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 10년 전쯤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잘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참 잘 왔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에게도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됐다. 네, 제 이름은 안지현이고요. 저는 입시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남편과 고등학교 1학년인 아들과 함께 살고 있고 대학에서는 호텔 경영을 전공을 했습니다. 호텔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호텔리어라는 <laughs> 드라마가 되게 유행해서 나도 저렇게 살 수 있겠다. 근데 어릴 때는 몰랐어요. 호텔 들어가도 제가 직원일 뿐이라는 걸. 그래서 저는 호텔 경영과는 상관없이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직장 생활을 했는데 그 직장에서도 내가 내 노동의 대가만큼, 내가 일한 만큼 월급이 나오지 않는 걸 보고 그 직장도 과감하게 그만두고 저는 반도체 무역업이라는 자영업을 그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이걸 시작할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사장이니까 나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만만치 않더라고요. 제가 저걸 한 게 20년 전쯤이에요. 27살, 6살 때 시작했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나이에 부정맥을 앓았어요. 이 부정맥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 어린 나이에. 물론 수입은 제 친구들보다 훨씬 많았어요. 한 10배 정도 많았을까? 근데 저걸 하면서 저는 일단 잠을 못 잤고요. 그리고 저걸 운영하면서 거래처들의 클레임이 굉장히 심해서 아저씨들 무섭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 나이면 아저씨들하고 어떻게 맞짱 한번 뜰 텐데 <laughs> 그때는 아저씨들이 막 뭐라고 하는 거를 너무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힘들어서 한 5년 동안 운영을 하다가 아, 이거 더 이상 못하겠다. 나 이러다 죽겠구나 싶어갖고 그때 딱 저랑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자가 있어서 <laughs> 그 남자한테 묻혀 살려고 결혼을 하고 저 무역업을 딱 접었죠. 그러면서 저는 남편의 일 때문에 중국에서 살게 됐고 제가 살던 지역이 공업지역이어서 그때 제가 신생아 아기를 거기서 키웠는데 공기와 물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우리 아기 때 안 그래도 아기들 아픈데 그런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 1년 내내 감기에 걸리는데 감기만 걸리면 괜찮은데 계속 고열에 시달리더라고요. 아가씨 때는 건강에 관심 전혀 없었거든요. 저는 오로지 돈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아기를 낳고 보니까 건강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 한국에 사는 친언니로부터 뉴트릴라이트 제품을 소개받고 먹이기 시작했죠. 근데 우리 처음에 먹일 때 뭐 따박따박 매일매일 먹이나요? 저는 못 그랬어요. <laughs> 띄엄띄엄 먹일 때는 모르다가 꾸준히 챙겨 먹이니까 진짜 아이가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뉴트릴라이트 제품을 굉장히 제가 신뢰하게 됐고 이미지가 굉장히 괜찮았어요. 암웨이 괜찮은가 보다. 이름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제품은 괜찮은가 봐. 그런 생각을 갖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런 자리에서 암웨이 비즈니스를 소개를 받았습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이렇게 앉아서 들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하나도 이해가 안 됐어요. 저도 사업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암웨이 비즈니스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기존에 했던 그 사업은 마진을 보는 그런 일이었어요. 제가 유통 경로 중에 중간에 있던 거라 뭐 100원에 사서 500원에 반도체 칩을 파는 뭐 이런 식이었는데 암웨이는 마진도 없더라고요. 근데 저게 어떻게 돈이 돼? 근데 사업까지 돼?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하지만 그때 들었던 하나의 생각은 뭐였냐면은 저렇게만 된다면, 저렇게 다이아몬드 정도만 된다면 미래에 먹고 살 걱정은 없겠다. 왜냐하면 저는 늘 미래가 불안했습니다. 저는 돈에 관심 많다고 했잖아요. 어릴 때부터 정말 부자 되고 싶어서 대학 때도 아르바이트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그리고 직장 생활도 한두 군데만 한 게 아니거든요. 많이 준다는 데는 많이 옮겨 다녔는데 결국엔 안 되더라고요. 반도체 무역업도 제 사업이라고 해서 시작했지만 그것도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현재를, 지금을 저한테는 먹고 살게는 해줬지만 미래를 담보해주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암웨이 비즈니스는 내가 잘 못 알아듣는 것 같기는 하지만 저렇게만 된다면 미래 걱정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 5년 후, 10년 후 생각해 보시죠. 저는 주변에 제 친구들한테 너는 5년 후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10년 후에 어디서 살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그런 거 왜 물어봐? 골치 아파. 막 그러거든요. 근데 아시죠? 시간은 째깍째깍 흐르고 저도 제가 40대 후반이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저도 20대 때는 40대 아줌마들하고 말도 안 섞었어요. 다른 인종인 것 같았어요. 근데 저도 늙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도 노후가 찾아오더라고요. 미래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의 그 미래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은 이미 2018년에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었고요. 2030년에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다고 합니다. 이게 OECD 국가 중에서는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해요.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이제 우리는 100세를 넘어서 120세 시대를 산다고 하죠. 그냥 웬만하면, 엔간하면, 가능하면 그냥 124를 산다고 해요. 우리가 뭐 막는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인간의 수명이 길어진 만큼 기업의 평균 수명은 또 이렇게 짧아졌습니다. 기업은 참 살아남기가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clears throat> 그런 기업에서 살고 있는 우리 죄송합니다.
그런 기업에서 살고 있는 그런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들은 퇴직 연령 보시죠. 이미 2022년에 49.3세. 그리고 옆에 보시면 노동시장의 실제 은퇴 연령은 72.3세라고 합니다. 이 갭 차이 굉장히 크죠. 20년이 넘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회사가 나가라고 해서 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더 일하고 싶은데 나가라고 해서 나왔지만 나한테는 경제적인 자립이나 노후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내 눈높이를, 감사합니다. 눈높이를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직업 환경에서 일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낮은 보수에서 보수를 받으면서 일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자리마저 AI한테 이렇게 뺏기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그래서 이렇게 길어진 수명만큼 우리는 주어진 삶을 더 살아내야 하는데요. 저 오른쪽 맨 끝에 보시면 무소득 기간, 저 텅 빈 지갑 보이시나요? 저거 보기만 해도 저는 막 가슴이 쓰려요. 무소득 기간이 무려 34.3년이래요. 3년도 아니고 34년. 살 수 있을까요? 아시죠? 우리 숨만 쉬어도 다 돈 나가는 거. 어떤 제 친구는 돈 아끼려고요, 집에서 불 끄고 누워 있어요. <laughs> 너 그럼 돈 얼마나 아껴지니? 물어보면은 잘 대답을 못해요. 근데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다고 돈이 아껴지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OECD 국가 1위로 노인 자살률이 1위라고 합니다. 참 슬픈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워렌 버핏은 이런 얘기를 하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라. 그거 못 찾으면 넌 죽을 때까지 일해야 돼. 이런 얘기거든요. 제가 이런 얘기 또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나 일할 거야. 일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일할 수 있으면 너무 다행이지만 사실 우리가 노화된다는 거는 막지 못하잖아요. 노화돼서 내 몸도 힘든데 요즘에는 유병기간이라고 아시죠? 병이 있는 채로 죽음을 맞이하는 그게 18년이라고 합니다. 노화도 되는데 병도 걸려. 일할 수 있을까요? 일할 수 없죠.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미래 준비해야 되겠죠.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래가 항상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암웨이 사업을 한 이후로는 미래가 불안하지 않거든요. 제가 이 암웨이 사업, 이 암웨이 회사와 함께하면서 제 미래를 밝게 봤듯이 여기 계신 여러분도 밝게 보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게 암웨이 미국 본사 전경입니다. 암웨이는 다른 회사들과 달리 기업의 평균 수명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오랫동안 회사를 지속하고 있고요. 뉴트릴라이트는 벌써 90년이 됐습니다. 이 갭 차이는 함께 오신 스폰서님께 한번 물어보시면은 또 자세히 알려주실 거예요. 그런 암웨이가 60년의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암웨이의 기업 철학에는 사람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고요. 그런 마음으로 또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특허 취득을 하고 있죠. 요즘에 마이랩, 그로잉랩, 웰니스랩까지 나오잖아요. 저 그거 보면은 굉장히 제 미래가 밝다고 생각이 듭니다. 암웨이는 정말로 시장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시장을 창조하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사실 제가 예전에 기존에 했던 자영업은 경쟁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거 뭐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불안했어요. 언젠가는 이걸 끝내고 다른 걸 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암웨이는 내가 고민하지 않아도 아이템을 개발해주고 그리고 회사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죠. 그런 암웨이가 세계 1위 직접 판매 기업입니다. 100여 개의 지역 및 국가에 이렇게 나가 있고요. 이런 암웨이에서 nutrition 건강기능식품부터 뷰티, personal care 제품, 홈과 리빙 제품 이렇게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1위라고 써 있는 것들 보이시죠? 저게 세계 판매 1위예요. 한국 판매 1위도 아니고 세계 판매 1위. 얼마나 대단해요. 한국에서 1등하기도 사실 어렵잖아요. 저는 반에서 1등하기도 어렵던데요. 근데 세계에서 1등 한다는 얘기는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세계 많은 사람들이 암웨이 제품을 사랑하고 애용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됩니다. 그런 암웨이는 굉장히 합리적인 방식으로 제품을 소비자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유통 경로에서는 제조사에서 제품을 만들면 여러 가지 유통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에게 제품이 전달이 되는데요. 암웨이는 암웨이가 제품을 직접 만들고 회원 소비자에게 제품을 직접 제공하는 그런 직접 판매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직접 판매 형식이 소비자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형식이 되거든요. 이걸 조금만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면은요. 기존의 유통은 원가가 많아야 5에서 20%, 사실 화장품 같은 경우는 1%, 5% 정도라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광고 유통은 80% 정도가 됩니다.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광고 유통비가 저렇게 많은 건 사실 그렇게 큰 이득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소비자는 제품을 돈을 주고 사면 저 원가에 해당되는 품질이 소비자한테 이득이 되는 거지, 저 광고 유통은 우리가 돈을 써서 누군가 안 그래도 예쁘고 잘생긴 그분들에게 돈을 지불해서 그분들이 드라마 하나 끝내면 광고 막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뭐 몇백억씩 현금으로 건물 사게, 그거 다 우리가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암웨이는 창업 초기에 창업자 두 분이 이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우리 제품 써주는 소비자한테 이익을 돌려주자. 그래서 광고 유통을 하지 말자. 대신 원가를 높이자. 원가가 2배 이상 높아졌기 때문에 제품이 이만큼 좋고요. 광고 유통을 하지 않기 때문에 60% 중에서 30%는 소비자에게 할인을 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30%는 기금으로 모아서 보너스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 보너스로 나눠주고 있는 캐시백의 원천이 되는 정보는 품질이 굉장히 높죠. 원가가 저렇게 높으니까요. 그래서 암웨이 제품 좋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가격은 합리적입니다.
암웨이 제품 너무 싸구려 제품 아니에요. 그렇다고 너무 우리가 막 못 살 만큼 너무 비싼 제품도 아니에요. 정말 고품질의 명품의 그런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모바일로 편리하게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게 편리한 홈쇼핑이 되고요. 100% 만족 보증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저게 정말 좋았던 게, 제가 예전에 했던 사업은 나 이거 저기 이게 클레임 들어오잖아요. 납기 못 맞추면 이거 도로 가져가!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 가슴이 막 떨려갖고, 근데 우리는 내 친구가 마음에 안 들면 암웨이 회사에서 환불해 주잖아요. 내 주머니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정보들을 잘 활용하면은 캐시백이 됩니다. 이 캐시백의 원천이 되는 정보는 광고와 유통을 절감한 보너스에서 나옵니다. 전지현이 가져가고 있는 광고 유통비 안지현도 가지고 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광고 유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이 암웨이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너스가 어떻게 분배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20만 점을 쓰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암웨이는 모든 제품에 점수가 있잖아요. 그 점수를 한 달 내내 모아서 이렇게 20만 점을 쓰셨다고 가정을 해보고, 여러분이 좋아서 쓰시다 보면 친구 A와 동생 B에게 알리실 수 있겠죠. 이분들도 20만 점을 쓰셨고요. 그럼 여러분에게도 알려주신 분이 계시겠죠. 그분을 스폰서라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 스폰서도 20만 점을 이렇게 쓰셨을 때, 네 분이 똑같이 20만 점을 쓰셨을 때 과연 누가 얼마씩 캐시백을 받아가게 될까요? 저는 중국에서 한국 들어와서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잘은 모르겠는데 저건 괜찮네, 누구한테 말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암웨이의 점수는 굉장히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내 점수, 내가 쓴 소비 점수와 내가 알린 소비 점수가 합쳐집니다. 이 보너스 요율표에 의해서 나눠주고요. 암웨이는 맨 나중에 가입하신 분부터 나눠주는데요. A, B 혼자 쓰셨죠. 20만 점씩 6,000원씩 받게 되시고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쓰신 점수와 내가 알린, 여러분이 알린 그런 소비 점수까지 합쳐지기 때문에 60만 점이고요. 이 60만 점 36,000원에서 A, B 계산된 거 요거를 빼주게 되면은 여러분이 24,000원이 되십니다. 그럼 스폰서는 얼마 받게 될까요? 스폰서는 혼자 쓰신 거 20만 점이고 스폰서 2약으로 60만 점이 합쳐지면 매출이 80만 점이 되죠. 이 80만 점, 6% 48,000원, 이걸 다 스폰서가 혼자 가져가는 게 아니라 암웨이는 제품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광고 유통을 소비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특정 연예인이 아니라 소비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소비자한테 나눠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계산된 몫을 나눠주게 되면은 스폰서는 12,000원을 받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되게 놀랍더라고요. 스폰서가 더 빨리 가입하고 매출도 더 많은데 스폰서 수입이 더 작죠. 그건 바로 암웨이가 100% 노력순이기 때문이고요. 그래도 스폰서가 내 몫을 조금이라도 가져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하에 스폰서를 빼봐도 여러분과 AB의 캐시백은 변함이 없습니다. 암웨이는 선착순 아니고요. 회원수순 아니고요. 매출순 아닙니다. 100% 노력순입니다. A와 B, 내 동생, 내 친구도 나보다 늦게 가입했지만 나보다 광고 유통의 노력을 더 많이 하면 더 많은 캐시백을 가져가겠구나 하는 걸 깨달은 순간 저는 이걸 알려주는데 별로 거리낌이 없었어요. 다른 수익 구조는 설명을 잘 못했지만 이거는 많이 알려줬거든요. 야, 너 나보다 더 벌 수 있어. 나보다 늦게 가입했지만 나보다 노력을 더 많이 하면은 또 나보다 더 벌 수 있어 하면서 그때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도 두 사람보다는 한 사람에게 더 전했다고 가정을 해보고 이 세 분도 각자 20만 점을 쓰셨으면 여러분은 9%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되시면서 네, 되시면서요. 브론즈 파운데이션 되게 좋거든요. <laughs> 왜? 아, 네. 수입은 한 15에서 30만 원 정도가 되고요. 회사에서 브론즈 키트라는 그런 선물도 받게 되십니다. 요 3%였던 내 친구, 내 동생, 그리고 내 지인이 제품을 쓰시다 보면은 제가 아무리 말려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6%가 되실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6%가 되시면 여러분은 브론즈 빌더가 되십니다. 이 브론즈 빌더는 매출로는 400만 PV 이상이 되고 한 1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됩니다. 한 번만 나와도 좋지만 이게 매달 매달 꾸준히 나오면 이 100만 원의 수입은 가치라는 게 생깁니다. 이 암웨이 수입의 가치가 있죠. 그래서 이 100만 원은 예금 5억 원 정도의 이자 수입이 되고요. 4억 원 정도의 상가 임대료가 됩니다. 그리고 유튜버 요즘에 어린 친구들, 저희 아들도 유튜버 되고 싶다 그래서 한동안 골치 아팠어요. <laughs> 근데 3만 명이나 있어야 된대요. 구독자가 3만 명 어렵죠. 그리고 운동선수들 평생의 그 소원이 금메달 하나 따는 건데 금메달의 연금 가치의 수입을 갖고 있는 게 바로 브론즈 빌더입니다. 내 친구, 내 동생이 브론즈 빌더도 되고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도우신다면 여러분은 SP 실버 프로듀서가 되실 수 있습니다. 월 200에서 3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되시고요. 이걸 한 달만 해도 좋지만 12달 내내 1년 내내 하시게 되면 Founders Platinum이 되십니다. 연수입이 한 5천만 원 정도가 되세요. 그리고 연말 보너스로 1, 2천만 원 수입이 되시고 월 보너스로는 제가 지금 Founders Platinum을 하고 있는데 수입이 한 월 보너스로 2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48이거든요. 제 친구들, 직장 다니는 제 주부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수입이 이 정도 되더라고요. 직장 수입이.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얘기하죠. 있잖아, 너 월급 250만 원 받고 싶어? 월세 250만 원 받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면 100이면 100 다 월세 250만 원 받고 싶어 합니다. 암웨이는 월세 같은 연금성 자산 수입이기 때문에 매달 평생 증가 상속할 수 있습니다. 월급은 상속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 44년 동안 선생님 하시다가 공무원 연금 지금 받고 계시는데 저한테는 상속 안 되더라고요. 아버지 거가 아닌가 봐요, 그 연금은. <laughs> 여러분의 친구를 Founders Platinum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도우신다면 여러분은 가난과 이별할 수 있는 Founders Emerald가 되십니다. 저 때부터는 정말 자산성 소득이라고 불릴 수가 있겠더라고요. 연수입이 1억 원 정도가 되고요. 월 보너스로는 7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사실 요즘같이 굉장히 물가가 높죠. 이런 고물가 시대에 700만 원 서울에서 4인 가족 기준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큰 수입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지금 48인데 제 친구들은 남편의 은퇴를 지금 다 걱정하고 있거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은퇴 연령이 49.3세였잖아요. 근데 남편이 외벌이였던 내 남편이 회사에 어떤 이유로 못 나가게 돼서 저 수입이 안 들어오면 내 가정이 흔들릴 수 있고 내 아이를 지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따박따박 나오는 저 월 700만 원의 수입이 정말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아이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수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3명을 더 Founders Platinum이 될 수 있게 도우신다면 드디어 자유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Founders Diamond가 되시고요. 100억 원의 금융자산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연말 보너스 포함해서 연 2억 원 정도, 월 1,000만 원 정도인데 사실 저한테는 월 1,000만 원도 사실 그렇게 <laughs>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 몸 밖에서 나오는 네트워크 자산으로 월 1,000만 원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암웨이는 이렇게 성장에 따른 핀 레벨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저 맨 윗줄에 Founders Platinum 정도인데요. 예전에는 잘 몰랐지만 요즘에 많이 깨닫는 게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내 평생에 걸쳐서 일생에 걸쳐서 내가 지금 가장 수입이 작겠구나. 내가 죽기 직전에 수입이 가장 크겠구나. 왜냐하면 제 네트워크는 가장 계속 커질 거고요. 저랑 함께하는 소비자, 저랑 함께하는 파트너들이 커지면서 그들의 성장을 도우면서 저도 성장할 거기 때문에 사실 저의 목표는 저 다이아몬드 이상인데 저기는 다이아몬드까지밖에 없네요. 근데 하지만 암웨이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의 규모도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하시고 그 목표를 이루시면은 또 다 이뤄내실 수 있습니다. 암웨이는 돈만 주는 게 아니죠. 이렇게 여행을 보내줍니다. 정말 돈 걱정 없는 여행이더라고요. 공항까지 가는 교통비부터 여행지에서 쓰라고 주는 용돈까지 주는 여행인데 사실 제 친구들 아까 여행 얘기 리더님 하셨지만 여행 다니는 거 굉장히 많이 좋아하세요. 물론 좋죠. 근데 갔다 와서 그렇게 싸우더라고요. 그렇게 싸워요. <laughs> 그렇게 부부싸움 하더라고요. 카드값 때문에. 그렇죠. 근데 암웨이는 돈 걱정 없는 여행이기 때문에 가서도 행복하고 갔다 와서도 추억 나누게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계 일주를 떠나는 이런 여행도 준비가 돼 있죠. 얼마 전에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 시드니 갔다 오셨잖아요. 제 친구는 시드니 가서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사진 찍더라고요. 맨날 그것만 보여줘요. <laughs> 근데 다이아몬드 분들은 오페라 안에 들어가서 오페라를 직관하시더라고요. 정말 일반 여행과는 차원이 다른 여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리더십으로 삿포로 또 다녀오셨죠. 24회계년도, 이번 회계년도는 다이아몬드가 되시면 지중해 크루즈 여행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족여행인 베트남 푸꾸옥 여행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루어내실 수 있는 그런 여행입니다. 이런 여행, 이런 보상들이 굉장히 대단한 일, 굉장히 어려운 일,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 일, 힘든 일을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오늘 이거 다 쓰고 오셨죠? 안 쓰셨으면 조금 <laughs> 다 쓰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걸 생활 필수품이라고 합니다. 매일 써야만 하는 생활 필수품을 쿠땡 이땡에서 쓰시는 게 아니라 암웨이 마트로 바꿔서 써보시는 겁니다. 불필요한 제품을 사서 쓰시라는 게 아니라 너무 좋은 명품의 생필품을 암웨이 마트로 바꿔서 쓰시면 이런 아까 같은 그런 보상들이 생깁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 많이 보셨죠? 죄송합니다. <laughs> 이 책이 벌써 20년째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요즘같이 투자, 재테크 이렇게 많이 알아보는 시기에 더 많이 읽히고 있는 책이라고 하거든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열심히 일하느냐보다 어디서 일하느냐. 세계 60억 인구 모두가 이 사분면 안에서 돈을 벌고 있다고 해요. 사실 저는 이거 봤을 때 굉장히 울컥했어요. 저는 몰랐어요. B와 I 같은 게 있는지. TV에 이런 분들 나왔죠. 잘 나가는 기업가들. 근데 그 사세 같았어요. 그들이 사는 세상, 나랑 상관없는 세상. 그래서 저는 E와 S에서 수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부자 되려고 했는데 결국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보니까 아, 내가 왜 안 됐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E와 S의 이 사분면의 특징은 이겁니다. 시간. 반드시 내 시간을 들여야지만이 돈이 들어옵니다. 시간을 들이지 않으면 돈이 안 들어오죠. 직장인 한 달 내내 직장 다녀야 월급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자영업 저도 해봤지만 한 달 내내 문 열고 있어야 돈 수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전문직 의사 변호사분들 수술하시고 치료하셔서 그 시간을 들이셔야 수입이 들어오죠. 그 시간을 들이지 않으시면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오른쪽 사분면 B와 I 영역은 일정 시간 동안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 시스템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암웨이 사업은 바로 이 비즈니스 영역, 사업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그냥 일한 대로 일한 만큼만 돈 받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어서 내 몸 밖에서 나오는 이 수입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암웨이는 사업이기 때문에 꼭 사업으로 접근하셔야 되고요. 사업가다운 사업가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암웨이 사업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암웨이는 사업인데 리스크가 없습니다. 제가 기존에 예전에 했던 그런 자영업은 굉장히 작은 규모였어요. 그때 당시에 월세 50만 원, 10평도 안 되는 그런 사무실에서 제가 무역업을 했었는데 그걸 할 때도 굉장히 불안했고 리스크가 컸거든요. 근데 암웨이는 생필품을 바꿔 쓰는 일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직장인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직장이 내 인생을 평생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거 너무너무 잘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투자와 사업 많이 알아보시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어렵죠. 그 사업에서 한번 성공하려면 여러 번의 실패를 거듭을 해야 되는데 우리 사실 여러 번 실패를 거듭할 자본도 없고 시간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암웨이는 네트워크 자산을 만드는 일입니다. 자산. 저 돈자자에 나을 산자. 저는 저게 되게 마음을 이렇게 되게 굉장히 때리는 것 같아요. 내 몸 밖에서 나오는 저 자산. 그래서 네트워크 자산을 꼭 만들려고 이렇게 비즈니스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시스템의 지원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했던 자영업은 그 어느 누구도 저한테 잘하라고 응원해 주지도 않았고요. 잘 되라고 조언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암웨이 사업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회사와 스폰서의 막강한 지원으로 함께 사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건 돈과 시간을 다 가졌을 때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암웨이 사업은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주기 때문에 가치가 너무너무 크고요. 저는 이걸 깨달은 이후로는요, 다른 그 어떤 일도 하고 싶지 않고 다른 그 어떤 일도 눈여겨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암웨이 사업으로 네트워크 자산을 크게 만들어서 저도 자유인이 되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속이 됩니다. 상속이 된다는 말은 내 거니까 상속되는 거거든요. 사업이고 내 사업이니까 상속이 됩니다. 이분 암웨이를 창업하신 두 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리치 디보스 회장님이시거든요. 이분이 이런 말씀하세요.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라고요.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 오늘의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